즐거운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요? COMS TV가 인사 올립니다. 전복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영탁이 전복 먹으러 갈래로 전복이 많이 소비되어서 많은 어업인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전복 먹으러 갈래 뮤직비디오가 유월 오일 기준으로 삼백만 뷰를 넘어서며 대중들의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은 평소에 해산물을 너무 좋아해서 해산물 위주로 생각하다가 전복이 맛있길래 가사와 제목에 적극 활용하며 전복 먹으러 갈래라는 명곡이 탄생되었습니다. 이를 지켜본 완도군수님은 영탁을 러브콜하며 지금까지 전복을 홍보하며 전복 매출이 급상승하며 전복을 생산하는 어민들에게 크나큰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완도군수님도 영탁을 완도군 전복 홍보대사로 임명한 것에 탁월한 선택을 한 듯 보여집니다. 유월 일일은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소식 알고 계십니까? 이번 지방선거에서 신우철 완도군수님이 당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영탁의 완도 전복 홍보대사는 쭉 이어질 듯 생각합니다. 신우철 전남 완도군수님은 삼선에 성공하며 전임 군수에 이은 두 번째 삼선 연임 완도군수가 됐습니다. 아마도 영탁을 전복 홍보대사로 임명하며 신우철 군수님의 인지도가 상승하며 삼선에 당선되는 데 도움이 된 점도 있을 것입니다. 영탁이 전복 홍보대사로 위촉된 이후 영탁 팬클럽 회원들의 입소문까지 더해지며 전복의 소비 촉진으로 이어지며 급기야 첫 달에만 전복 판매량이 사백육십육 퍼센트나 뛰며 많은 어민들의 생활에 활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영탁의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올라갈수록 전복 판매량도 늘어나는 듯 보여집니다. 지난번 전복 홍보대사 위촉식 때도 군수님은 영탁을 극진대우해주며 영탁의 인기만큼 군수님의 인기도 상승하였습니다. 완도군수님은 인기 스타인 영탁이 완도군의 전복 홍보대사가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면서 제목과 가사 덕분에 완도와 전복이 자연스레 홍보가 되고 우리 군전복 산업과 관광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런 군수님이 지방선거에서 삼선에 당선되면서 영탁의 전복 홍보대사는 당분간 계속되리라 생각합니다. 군수님은 영탁이 차에 오를 때도 직접 배웅까지 해주며 영탁을 극진대우해준 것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완도군수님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전복 먹으러 왔습니다. 요즘 대세 가수 영탁씨께서 전복 먹으러 갈래 신곡을 지난 십 일 발표하고 구 일 만에 완도에 오셨습니다. 감사하게도 완도 전복 홍보대사를 흔쾌히 수락해 주셨는데 완도군민과 전복 생산어민, 유통, 가공업 종사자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영탁씨의 멋진 모습과 활약을 완도군민과 함께 응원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완도군 이숍에는 완도군 전복 홍보대사 영탁을 쇼핑몰 메인 광고에 싣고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영탁의 인기는 하늘 높은지 모르고 상승하는 중입니다. 완도군 이숍에서는 영탁을 메인 모델로 유월 십칠일까지 전복 구입 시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와 무료 배송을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신우철 군수님이 다시 군수 자리에 당선되면서 영탁을 향한 군수님의 응원도 계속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영탁의 전복 홍보대사 효과로 인하여 많은 전복 생산어민과 가공업 종사자들에게 생활의 활력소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지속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전복먹으러갈래 뮤직비디오가 삼백만이 넘어서며 완도군수님의 삼선 당선과 더불어 영탁의 전복 홍보대사가 쭉 이어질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즐거운 소식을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